오늘 본문은 하루는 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하루는 이라는 말은 예기치 않은 일이 생길 전조를 보여주는 시작점과 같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기 위해 배에 오르셨습니다. 배를 타고 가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잠이 드셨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잠이 드셨다고 묘사하는 유일한 장면입니다. 하루 종일 말씀을 가르치시고 피곤하셨는지 바로 잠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미친 듯이 사납게 휘몰아치는 바람인 광풍이 호수로 불어왔습니다. 그 바람이 얼마나 세찬지 제자들이 타고 있던 배를 뒤흔들고 침몰시킬 정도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 최소한 7명은 본래 직업이 어부였습니다. 그들은 갈릴리 호수에 관한 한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배를 뒤집을 듯한 바람 앞에서 그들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성난 바람과 물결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들이 왜 갈릴리 호수에서 배를 타고 있었습니까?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려고 했던 것은 자신들이 가려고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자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날 갈릴리 호수에 광풍이 휘몰아칠 것을 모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휘몰아치는 광풍을 만났기 때문에 자신들이 모시고 있는 또 자신들과 동행하고 있는 나사렛 예수님이 휘몰아치는 광풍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도 하루는 으로 시작되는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에도 우리에게 광풍이 휘몰아치는 것과 같은 일을 겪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제50회 세례 입교식이 있었습니다. 세례 입교식을 집례하기 전에 제출된 신앙 고백문을 읽습니다. 당사자의 허락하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입교하는 청년의 신앙 고백문입니다. 12년 전 20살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던 여자친구에게 잘 보이고 싶어 교회를 따라다녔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교회를 다녔지만 저는 하나님을 마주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마주보려고 노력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대장암 4기를 진단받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살고 싶다. 미치도록 살고 싶다. 나도 직업을 가지고 남들처럼 꿈을 이루고 싶다. 결혼하고 아내와 아들 하나, 딸 하나, 강아지 한 마리, 고양이 한 마리와 행복하게 살고 싶다. 제게는 이제 6개월 남짓한 시간만 남아 있습니다. 참 오랫동안 마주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이제 똑바로 마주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여자친구, 사랑하는 이들을 다시 만날 방법은 하나님을 마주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이제서야 하나님을 마주하겠다는 것이 많이 이기적인 걸까요? 미치도록 사랑하는 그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께 기대는 것이 잘못된 믿음일까요? 제게 하나님은 유일하신 길입니다. 지난 투병 기간 주변 사람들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줬습니다. 아프다는 핑계로 혹은 괴롭다는 핑계로 많은 상처를 주곤 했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들에게 용서를 구하고자 합니다. 오랫동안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외면했던 것, 끝없는 사랑을 나누어 주셨음에도 그 사랑을 거부했던 것, 이제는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세례는 제게 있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나님께 대한 속죄이자 그들에게 다가가는 한 걸음입니다. 30대 초반의 청년이 6개월의 시한부 인생, 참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이 형제는 얼마 남지 않은 삶으로 인해 주님께로부터 등을 돌렸던 삶에서 다시 돌려 주님을 향하는 삶에 살게 되었고, 주님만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자친구, 사람들을 다시 만나게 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것을 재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참 귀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께서는 사흘째 되는 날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절망은 소망으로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되고 우리의 모든 환난과 아픔은 참된 생명의 삶을 위한 디딤돌이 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